외국계기업 취업 컨설팅 레쥬메이크와 함께 베링거 인겔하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독일 인겔하임에서 시작된 베링거 인겔하임은 전세계 백사십오 개 지사에 약 사만 칠천오백 명 이상의 직원을 보유하고 있는 세계 이십 대 제약회사입니다. 베링거 인겔하임은 동물의 질병 예방과 치료, 회복을 위한 선도적인 동물용 의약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동물복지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반려동물 의약품 산업에서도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 베링거 인겔하임은 해당 부서의 결원 발생 시 수시 채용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채용 절차는 일 차 서류 전형과 이 차 면접 전형, 삼 차 신체 검사를 거쳐 사 차 입사 구비 서류 작성 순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베링거 인겔하임은 영어 능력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해당 직무와 관련된 역량을 훨씬 높이 평가하고 커뮤니케이션을 잘하는 사람을 선호합니다. 인재상은 진취적이고 팀워크와 협력을 잘하면서 성장할 수 있는 결과지향적인 사람입니다. 혁신을 통한 가치 창조를 목표로 동물 또한 보호받고 함께 살아가는 데 도움을 주고 싶은 분들은 한국 베링거 인겔하임에 도전해보세요. 레쥬메이크는 합격하는 국영문 이력서 작성부터 면접 준비, 그리고 연봉 협상까지 일 대일 맞춤 취업 컨설팅으로 최종 합격을 이끌어드립니다. 레쥬메이크는 외국계기업 채용 사이트 잡포스팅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이력서 작성법부터 면접 준비에 대한 취업 정보와 채용 정보, 그리고 기업 정보까지 있으니 놓치지 말고 꼭 읽어보세요.